성주신문 성주방송이 지난 26일 성주중앙초등학교에서 신문 기사 쓰기 방송 제작을 주제로 수업을 진행해 관심을 모았습니다. 이날 성주신문 성주방송 취재방송부 기자들은 6학년 2반 학생들을 대상으로 신문 기사 작성 요령 및 아나운서의 역할, 방송의 촬영 편집 등에 대해 다채로운 수업을 가졌습니다. 특히 성주중앙초 학생들은 스스로 기사를 써보며 기자의 역할에 대해 간접적으로 경험을 해보고 또 뉴스 영상 제작 실습 등을 통해 실제로 영상 촬영에서 편집까지 이어지는 제작 전 과정을 체험했습니다. 한편 성주신문 성주방송은 7월 3일에는 초전초, 10일에는 성주초등학교 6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해당 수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지난 3일 초전초등학교는 성주신문 성주방송에서 실시하는 신문 기사 쓰기, 방송 제작 수업을 실시했습니다. 이날 교육은 성주신문 성주방송 취재방송부 기자들이 초전초등학교 6학년 1반을 방문해 신문기사 작성 요령 및 아나운서의 역할, 방송의 촬영 편집 등에 대한 내용을 소개했습니다. 특히 학생들은 스스로 기사를 써보며 기자의 역할에 대해 간접 경험을 해보고 또 직접 일일 촬영 감독과 아나운서가 되어 영상 촬영에서부터 편집까지 이어지는 뉴스 제작 전 과정을 체험했습니다.
기자에 대해서 공부도 해보고 촬영도 해보고 방송도 제작해보아 유익하고 재미있는 시간이었습니다.
한편 성주신문 성주방송은 이달 10일에는 성주초등학교 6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신문방송 제작 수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지난 10일 성주초등학교에서는 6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성주신문 성주방송에서 실시하는 신문 기사 쓰기 및 방송 제작 수업이 열렸습니다. 이날 성주초등학교 학생들은 기자의 역할에 대해 알아보고 직접 기사를 작성해보는 유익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 직접 아나운서가 돼 본인이 작성한 기사를 읽어보고 방송 촬영, 편집 등에 대한 폭넓은 개념을 습득하기도 했습니다. 이날 수업에 참가한 서민지 학생은 여러 명의 기자들과 처음 대화를 해봐서 매우 설렜고 기자라는 직업은 정말 멋진 직업인 것 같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